I've seen you in a movie, I heard you in a song. Now I know that this will never go wrong.
매치 이렇게 하면 팍 그냥 수직 상승. 186개나 쓴 얼굴이 더 가름해 보이면서 지금 마기꾼 모드 on! <laughs> 정말 화장하기 귀찮은 날에도 정말 요거 하나만은 꼭 발랐던 <laughs> 실물을 보면은 결제를 안 할 수가 없어. 핫하잖아요, 유튜브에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톡신입니다. 오늘은 저의 새로운 새 영상 시리즈 월간 톡민수템 시리즈입니다. <laughs> 톡민수라는 단어는 그 손민수의 톡신을 합친 단어로 인스타에서 어떤 톡톡이 분이 네이밍을 해주셔가지고 저에겐 굉장히 뜻깊은 이런 시리즈인데요. 앞으로 월별 톡민수템 많이 들고 올 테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4월의 톡민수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첫 번째, 시노텍스 숨쉬기 편한 귀편한 새부리형 마스크 베이지. 저는 M 사이즈를 사용하고 있어요. 요즘엔 마스크도 패션 아이템으로 바뀐 시대잖아요. 마스크도 정말 소재부터 핏부터 컬러까지 정말 기타 등등 다양하게 많이 따져보는 시대인데 저도 다른 분들의 마스크 영상을 진짜 많이 보고 고르고 골라서 구매한 친구인데요. 정말 마음에 들어서 여러분께 꼭 소개를 하고 싶었어요. 소재도 뭐 트러블이 나거나 너무 뭐 깝깝하거나 그런 거 전혀 없었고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정말 마스크 핏입니다. 얼굴이 더 가름해 보이면서 지금 마기꾼 모드 on <laughs> 할 수 있는 그런 마스크라서 정말 마스크를 썼는데 자신감이 up되는 그런 마스크라 할 수 있죠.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썼는데 살짝 뭐 M 사이즈가 저한테 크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샘플로 받은 S 사이즈거든요. 근데 S 사이즈를 끼니까 여기가 너무 눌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 S랑 M 사이즈 중간 사이즈가 있었으면 참 좋겠지만은 S는 차마 너무 답답해서 못 낄 것 같아서 이렇게 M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스크만 꼈는데도 핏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이렇게 샥 갸름하게 만들어줘서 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얼굴이 한국 평균 여성보다 좀 널대대한 편이라서 이렇게 좀 갸름하게 보이는 마스크 찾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근데 이 시노텍스 마스크는 이렇게 얼굴을 갸름하게 만들면서도 방역도 잘 되고 실물로 보면은 되게 예쁜 베이지 컬러란 말이죠. 딱 한국인에게 약간 좀 적절한 베이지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렇게 쿨 톤인 제가 착용을 해도 뭐 더워 보이거나 그런 컬러가 전혀 아니기 때문에 얼굴을 좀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베이지 컬러라서 너무나 좋았습니다. 엄마도 이걸 <laughs> 한번 써보시더니 이 베이지 컬러에 진짜 반하셔가지고 엄마 피셜로는 안색을 엄청 맑아 보이게 해주는 베이지 컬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엄마도 아 이거 내가 쓰려고 산 건데 엄마도 이것만 지금 쓰고 계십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 하셔가지고 <laughs> 이거 브이로그에서도 이때 착용한 마스크가 이 시노텍스 마스크인데 마스크가 되게 예뻐 보이셨는지 또 댓글로도 마스크 뭐냐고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는 뭔가 좀 겨울 쿨 톤 타겟으로 나온 뭐 마스크가 새로 나온다던가 정말 이것보다 더 핏이 너무 예쁘게 나온 뭐 마스크가 나오지 않은 이상은 저는 진짜 이것만 쓸 것 같아요. 계속 S를 지금 한번 껴보긴 할 텐데 S가 제가 좀 숨쉬기 힘들 정도로 조금 타이트해가지고 저는 S는 잘 못 끼겠더라고요. 핏으로 보면은 이게 더 아까 M보다 이게 더 맞는데요 톡신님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얼굴이 좀 넙대대해서 그런가 여기 S는 여기가 조금 눌리더라고요. 제가 아무래도 다른 그 한국 평균 여성보다 여기가 조금 넙대대하기 때문에 그런가 봐요. 그게 좀 그래서 아, 이거는 마스크 문제가 아니라 내 얼굴의 문제다. <laughs> 그래서 저처럼 좀 덩치가 크거나 아니면 얼굴이 좀 넙대대 많이 넙대대 하신 분들 빼고는 그 후기 보니까 여성분들은 대부분 다 S 사이즈를 낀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홈페이지 가서 사이즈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닥터포헤어 폴리젠 샴푸입니다. 제가 올리브영 페스타였나? 그때 샘플을 그 올리브영 페스타 때 그 각 브랜드마다 샘플을 엄청 많이 챙겨주시거든요. 그래서 이 닥터포헤어 부스도 갔는데 샘플을 챙겨주셔서 샘플을 한번 써보고 <gasps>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카쇼라 카카오 쇼핑 라이브에서 이렇게 세트로 본품까지 구매한 제품입니다. 제 영상을 좀 많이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탈염색을 정말 이 20살 때부터 <laughs> 지금까지 한 50회 넘게 이상 하면서 머리숱이 정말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옛날에 비하면 진짜 반토막이 날라갔다고 할 정도로 지금 딱 예비 <laughs> 탈모인의 <laughs> 수준이거든요. 제가 이게 탈모로 좀 왜 그렇게 진지하게 좀 심각하냐면은 제 친가 쪽이 탈모 유전자가 <laughs> 좀 있으세요. 그래서 실제로 아빠랑 제 남동생은 실제로 지금 먹는 그 탈모약까지 복용 중이시고 저도 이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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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하면 나도 먹는 약까지 복용 해야 될 정도로 정말 탈모가 이제 좀 심각하게 진행이 되는 거 아닌가 할 정도로 정말 한 몇 년 전부터 좀 심각한 고민에 빠져 있었는데요. 인스타나 뭐 유튜브에 진짜 뭐 탈모 무슨 어쩌고 저쩌고 샴푸 그런 거 정말 많이 광고를 해봤는데 저도 써봤는데 그렇게 막 효과가 막 엄청나게 좋은지 잘 모르겠던 와중에 그 올리브영 페스타에서 그 닥터포헤어 샘플을 딱 받아서 써보고 솔직히 말해서 이게 막 올리브영 샴푸 어쩌고 저쩌고 막 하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뭐 솔직히 말해서 마케팅 빨이겠네 했는데 써보니까 와, 이거 머리 빠지는 그 머리 양의 수가 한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 반토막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다고요. 딱 그날 딱 샘플 한번 딱 처음 써봤을 때도 머리가 빠지는 게 정말 반이나 덜 빠지는 거예요. 제가 항상 샤워를 하면은 그 조그마한 욕조 구멍이 있잖아요. 다른 샴푸로 샤워를 했을 때는 욕조 구멍이 항상 두 번이 막혀서 항상 샴푸를 하면서 그 욕조 구멍, 그 수채 구멍에 머리카락을 항상 걸러내는 게 항상 일상이었는데 요 닥터포헤어 요 빨강이를 만나고 나서 진짜 그 욕조 구멍이 안 막히는 정말 어메이징한 경험을 해보고 나서 아, 이거는 여러분께 무조건 추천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향은 살짝 청포도 향이 나면서 탈모 기능성 샴푸인데 탈모 기능성 샴푸 중에 막 품이 안 나거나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런 엄청 불편한 샴푸도 되게 많다고 들었는데 이거는 거품도 잘 나고 세정력도 저한테는 되게 좋았어요. 카쇼라 카카오 쇼핑 라이브에서 구매했을 때 이렇게 세트로 엄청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해서 요거 sea salt scaler까지 같이 구매해서 써봤는데 요거는 살짝 두피 스크럽 되는 제품이어서 여기 두피에 이렇게 가르마 잘 타가지고 뽀글뽀글뽀글 해주면은 두피가 진짜 <laughs> 너무 시원하더라고요. 그래서 두피 청소나 좀 스크럽 같은 제품 좋아하시면은 요것도 같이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이 두 가지 <laughs> 제품을 써보고 나서 이게 샴푸 라인도 굉장히 많은 라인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닥터포 헤어에 굉장한 신뢰가 생겨서 이거 말고 이 빨강이 말고도 뭐 무슨 색깔 되게 많던데 좀 다른 것도 한번 써보고 싶더라고요. 세 번째, 맨소래담 립 아이스 레몬입니다. 이거는 한 줄 요약하면은 제가 186개나 쓴 립밤입니다. 혹시 잘못 말한 거 아니냐고요? 아니요, 186개나 사용 중인데요. <laughs> 제가 옛날에 한 2년 전인가? 예, 그 인생템 영상에서도 엄청나게 이렇게 소개를 했던 제품인데 그 영상을 좀 많이 못 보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이게 완전 인생 립밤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톡민수템 영상을 찍으면은 꼭 넣어야겠다라고 생각한 립밤입니다. 거의 학생 때부터 이게 약국에서 팔 때부터 지금까지 정말 변함없이 얘 하나만 꾸준히 써온 인생 립밤입니다. 아니 세상에 뷰티 유튜버 중에서 어떻게 한 제품을 186개나 쓴 <laughs> 사람이 정말 거의 유일무이하지 않을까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 립밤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히 큽니다. 만드신 BM님보다 제가 더 많이 쓰지 않았을까요? <laughs> 옛날에 올리브영에 있었다가 잠깐 올리브영에서 없어졌다가 이번에 패키지가 리뉴얼 되면서 다시 이 올리브영에 입점이 됐는데요. new 패키지 기준 레몬, 딸기, 자몽, 얼그레이 세 가지 맛이 있고 구 패키지 기준 레몬, 사과, 딸기 맛 세 가지 맛이 있습니다. 여러분, 나 이거 자랑하고 싶어. 신 패키지인데요. 제가 여기 잘 보면 X자를 쳐져 있잖아요. 이거는 다 썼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저번에 쿠팡에서 10개 넘게 사가지고 다 쓴 거랑 다 안 쓴 거랑 다 섞여 있어요. 이렇게. 아, 진짜 이거 186개를 다 모았으면 참 재밌었을 텐데 제가 이렇게 립밤을 186개나 쓸지 정말 누가 알았겠습니까? <laughs> 저는 세 가지의 맛 중에 저는 레몬 성애자이기 때문에 레몬 맛을 가장 추천을 드리고요. 이게 멘톨 성분이 있어서 바르면 살짝 화한데 이게 저는 너무 중독성 있고 시원하고 이거 없으면 금단 <laughs> 현상 정말 일어날 정도라서 저 이거 단종되면은 제가 죽을지도 몰라요. <laughs> 진짜로. 제가 써왔던 모든 립밤 중에 보습력도 얘가 제일 좋았고 가격도 정말 정말 착한 친구라서 진짜 왜 안 사? 제품입니다. 사실 186개나 썼다는 걸로 사실 이 긴 설명 필요 없고 한 줄 요약 되지 않습니까? <laughs> 이상입니다. 네 번째, 피카소 메이크업 스파츌라입니다. 제가 메이크업 영상에서 정말 너무너무 좋다고 정말 난리를 피웠던 스파츌라입니다. 이거는 진짜 메이크업 영상 보시면은 저의 긴 설명이 필요 없어요. 진짜 메이크업 하면은 이 쫙쫙쫙 달라붙는 느낌이 영상 속에서 다 보이기 때문에 지금 딱히 설명을 <laughs> 길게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손만으로는 절대 할 수 없는 초밀착, 초경량, 개얇게, 개쉽게 파운데이션을 고르고 얇게 아주 펴바르게 만들어주는 도구인데요. 이거는 메이크업 전문가들만 쓰는 거 아닌가요? 절대 아니고 오히려 나는 정말 메이크업 똥손이다 하시면은 무조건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특히 저처럼 피부에 요철이 많고 모공이 정말 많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무조건 사셔야 돼요. 진짜 이걸 <laughs> 맛보면은 정말 다른 도구로 메이크업 절대 안 하실걸요? 모공 커버도 정말 잘해주고 무엇보다도 고르고 얇게 이렇게 파데를 레이어링해서 펴바를 수 있으니까 파데 지속력도 마치 샵에서 <laughs> 한 것처럼 정말 지속력, 그 유지 시간도 올라가더라고요. 진짜 이거는 메이크업 삶의 질을 그냥 팍 그냥 수직 상승하게 만들어주는 아이템이니까 이 좋은 거를 여러분 진짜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것도 올리브영에도 입점돼 있는 걸로 알고 가끔씩 할인도 많이 하니까 진짜 할인 때 정말 그냥 장바구니에 넣고 당장 구매 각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진짜로 저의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마음이 느껴지시죠? 다섯 번째, 피카소 꼴레지오니 라운드 팁 트위저입니다. 짠! 이것도 아까 스파츌라처럼 저의 메이크업 삶의 질을 수직 상승하게 <laughs> 만들어준 아이템인데요. 저처럼 속눈썹을 자주 붙이시는 분들은 핸들이 이렇게 짧은 것보다 이렇게 긴 걸로 붙여주니까 더 눈에 이렇게 조준도 잘 되고 가끔씩 짧은 걸로 붙이면 이렇게 손에 이렇게 닿을 때도 있는데 이렇게 멀어지니까 손에 방해도 받지 않고 붙이는 것도 더 쉽게 잘 붙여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트위저인데요. 장점이 이것만 있으면은 제가 추천을 안 해드리죠. 또 다른 장점은 요즘 요 가닥가닥 뭉쳐서 하는 속눈썹, 그 아이돌 속눈썹 하는 방법이 굉장히 유행이지 않습니까? 그런 가닥가닥 속눈썹, 뭉쳐준 속눈썹을 연출할 때 정말 최고의 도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른 속눈썹이 긴 유튜버 분들은 항상 이걸로 속눈썹을 잘 뭉치시더라고요. 끝이 라운드로 되어 있고 옆면이 납작해서 뭉쳐줄 때 장점이 더 발휘되는 트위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건 다른 트위저랑 좀 비교해서 붙여보면은 아, 왜 톡신님이 이걸 추천하는지 알겠다 하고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의 편안함을 이제 알게 되고 나서 진짜 속눈썹 붙일 때는 정말 요것만 손이 자꾸 가게 되더라고요. 여섯 번째, 넘버즈인 3번 도자기결 파데스킵 톤업 베이지입니다. 짠! 요건 커버력이 있는 선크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지난 <laughs> 5개월 동안 정말 우울증과 무기력에 시달렸을 때 정말 화장하기 귀찮은 날에도 정말 요거 하나만은 꼭 발랐던 <laughs> 제품입니다. 제가 인스타에서도 정말 많이 추천을 했기 때문에 제 인스타 스토리 보고서도 구매하신 톡톡이 분들도 정말 만족도가 높다고 저한테 얘기해 주실 만큼 추천하는 파데프리 선크림인데요. 제가 써본 커버력 있는 선크림 중에서 모공 커버력 원탑, 무너짐 짱 이쁨, 바르기 개쉬움, 수정도 쉬움, 피부 개편한, 커버력도 선크림 기준으로는 아주 만족! 정말 모든 면에서 제가 두루두루 진짜 만족을 한 선크림입니다. 제가 여드름 흉터도 많고 모공도 넓어서 저는 정말 유튜브 평생 아, 나는 파데프리 메이크업은 절대 못하겠다라고 생각을 하던 와중에 이 친구를 만나고 쓴 후부터는 아, 나도 파데프리 메이크업 싹 가능이다 라고 <laughs> 생각을 할 정도인 제품이었어요. 당연히 마스크엔 어느 정도 묻어나오긴 하는데 찍힘이 베이스 많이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찍힘이 정말 정말 더럽게 찍히는 제품들도 있는데 요거는 찍힘도 막 엄청 심하지도 않고 만약 마스크가 정말 초밀착이어서 찍힌다고 하더라도 정말 예쁘게 잘 찍혀 있어서 수정도 되게 편하더라고요. 손으로 샥샥샥샥샥 그냥 대충 수정만 해도 뭉친 것도 빠르게 풀어지고 수정 화장 하기도 쉽고 퍼프를 사용하지 않고 손으로 그냥 막 발라도 피부 표현도 예쁘고 전 이거 운동할 때도 발라본 적도 있는데 땀이 뻘뻘 난 상태인데도 무너짐이 정말 막 더럽거나 그러지 않고 내 피부 속광처럼 그렇게 무너지는 게 정말 예쁘더라고요. 제가 너무 칭찬 일색인데 <laughs> 이 정도로 만족한 커버력이 있는 선크림을 진짜 못 봐서 정말 단점을 찾아볼 수 없는 제품이라 이렇게 계속 칭찬만 말하고 있네요. 제가 영상에서 정말 정말 추천을 하고 싶었던 제품인데 제가 드디어 추천을 하게 되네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이것도 다른 베이스 제품과 마찬가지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정말 두껍게 바르면은 정말 더럽게 무너지기 때문에 얇게 레이어링해서 저는 두 번 레이어링 얇게 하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뭐 건성이시거나 저처럼 좀 속건조가 심한 수부지 분들은 당연히 기초도 탄탄하게 어느 정도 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세요. 일곱 번째, 디올 백스테이지 로지 글로우 001 핑크입니다. 이 블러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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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하죠? 샵에서 항상 핑크 블러셔 바르는 거 보면은 요 디올 블러셔가 빠지지 않더라고요. 저도 샵 영상을 굉장히 많이 보기 때문에 영상에서 보고 나서 이게 너무너무 궁금해서 정말 디올 매장에 가서 실제로 발색을 해봤는데 아니 너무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이거는 정말 실물을 보면은 결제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진짜 너무 예뻐. 실물 갑이라서 여러분 이거 영상에 속으면 안 돼요. 이거 실물이 진짜 5조 5억 배 더 예뻐요. 오늘도 발라가지고 굉장히 볼따구가 너무너무 예쁘지만 실물이 정말 5조 5억 배 더 예쁘다는 거. 그래서 이거 진짜 실물 봤는데 안 산 분들 진짜 <laughs> 없을걸요? 입자도 곱게 볼에 올라오고 발색을 하면 핑크인가? 형광 핑크인가? 핫핑크인가? 진짜 신기한 게 발색을 하면은 되게 예퓨리한 핑크빛으로 쫙 올라오는데 또 여기 이렇게 그라데이션 된 쪽을 보면은 정말 수채화 퍼진 듯하게 발색이 되면서 진짜 신기한 게 진짜 약간의 미세한 그 형광기가 있단 말이죠. 저는 이 메이크업 이걸로 메이크업 할 때 이 오묘하고 이 뽀용뽀용한데 뭔가 어딘가에 형광기가 약간 2% 섞인 듯한 정말 맑고 오묘한 이 블러셔를 진짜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진짜 모르겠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블러셔 딱 올릴 때마다 정말 제 볼이 진짜 짜릿한 이 코덕의 마음으로 정말 짜릿한 이 감정을 너무 중독돼가지고 저는 진짜 이거 쿨 톤 인생 블러셔로 추천합니다. 이거 쿨 톤은 <laughs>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무조건 사셔야 되고 웜 톤 분들 중에서도 이렇게 핑크기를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추천합니다. 이거는 사실 웜 톤인 제 친구가 발랐어도 정말 예쁘게 발리더라고요. 여덟 번째, 메디큐브 에이지알 더마 EMS 샷입니다. 이것도 진짜 찐 후기 궁금해 하시는 분들 진짜 많으실 텐데 저는 일단 사라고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나는 정말 잘 붓는다 하시면 이거 진짜 효과 좋으실 거예요. 제가 써보고 <laughs> 싶어가지고 제가 직접 브랜드에 요청을 해서 무료 제공으로 받은 제품인데요. 진짜 이거 정말 핫하잖아요, 유튜브에서. 진짜 유명세에 맞게 진짜 좋더라고요. 경락 효과를 내는 뷰티 디바이스인데 제가 아침에 진짜 <laughs> 잘 붓는 타입이거든요. 저는 살도 그냥 원래 디폴트 값에 살도 많고 그냥 아침에 붓는 것도 되게 잘 부어서 이거 해주면 확실히 그 경락 받고 온 것처럼 붓기가 많이 가라앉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좀 붓기 감소 효과를 바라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효과 많이 보실 것 같아요. 같이 온 젤을 듬뿍 발라서 위에서 아래로 올리면서 해주면 되는데 이게 근육을 자극해서 신기하게 <laughs> 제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자동으로 저렇게 근육이 움직여요. 처음에 좀 신기하더라고요. 이 빨간불 들어오는 up mode로 많이 쓰고 컨디션에 따라 적으면 3단계, 많으면 4단계 하고 있습니다. 저는 <laughs> 1, 2단계로 해가지고 붓기가 안 빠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3단계 해도 뭐 4단계 해도 별로 안 아파서 그냥 3, 4단계 컨디션에 맞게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각볼 10분씩, 그리고 마지막 10분 추가해서 총 30분 정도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뭐 이시림이 좀 심하시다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저도 진짜 엄청 꾸준히 써봤는데 그냥 이 시림이 심하신 분들은 여기 잇몸 있잖아요. 요 잇몸 쪽에만 그냥 안 지나가게 하면 되던데요, 저는. <laughs> 그래서 저는 딱히 쓰면서 진짜 불편한 걸 뭐 느껴본 적이 없어가지고 진짜 제가 몇 안 되는 추천하는 뷰티 디바이스입니다. 유명한 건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마지막 아홉 번째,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바이오 에센스 드림콘 걸 렌즈입니다. 지금 이렇게 끼고 있는 렌즈인데요. 참고로 이게 제가 표기하는 이름이 요 정확한 렌즈의 이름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메이크업 영상에도 그렇고 여기 항상 더보기란에 그 렌즈 정보를 남기고 있고 링크도 남겨드릴 테니 궁금하시다면 더보기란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너무 예쁘다고 제가 호들갑을 난리 난리 쳐가지고 정말 제 메이크업 영상을 보신 분들은 진짜 다 아실 텐데요. 착용감도 오늘 메이크업 이거 촬영도 하느라고 지금까지 지금 몇 시간이야? 6시간 넘게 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착용감도 <laughs> 너무 편하고 이물감도 하나도 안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정말 눈 동자가 진짜 제 머리색과 똑같은 거의 흑색에 가까운 고동색이라서 지금 한국에 나와 있는 막 꾸안꾸 렌즈 같은 거, 저는 꾸안꾸가 아니라 그냥 발색이 안 되던데요. <laughs> 그래서 제 눈동자가 진짜 발색이 안 되는데 여기 딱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셀카를 봐도 아시겠지만 정말 발색이 정말 잘 되고요. 무엇보다도 가격이 무려 커피값보다 쌉니다. 4,600원. 메이크업 영상에서 이 렌즈는 진짜 14기 렌즈라고 제가 별명을 붙였습니다. 보시다시피 진짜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실제로 좀 진짜 웃긴 얘기가 있는데 제가 실제로 이거를 렌즈를 이렇게 이 화장과 이 옷을 딱 이렇게 OOTD를 딱 입고 잠실로 벚꽃 놀이를 갔단 말이죠. 근데 그날 진짜 거기 있던 여성분들이 정말 제 눈만 쳐다보시더라고요. 진짜 그날 여성분들하고 정말 제 인생 역대급으로 눈을 굉장히 많이 마주쳤던 날인 것 같아요. <laughs> 컬러는 블루와 올리브가 있는데 둘 다 정말 예쁩니다. 두 컬러 다 제가 메이크업 영상에서 착용한 영상들이 있으니까 그 영상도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항상 마음속에 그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제발 한국에서 정말 편안한데 발색도 정말 짱짱하고 진짜 예쁜데 그래픽 직경이 13.5인 렌즈를 정말 한국에서 만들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저 마음속 소망이 항상 있었거든요. 품고 있던 와중에 제가 어찌어찌 저 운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알리에서 뭐 있나 하고 검색을 하다가 딱 제가 원하는 이런 렌즈를 만나게 돼서 저는 정말 할렐루야를 외치게 <laughs> 되었어요. 제 니즈에 정말 딱 맞는 렌즈거든요, 요게. 사이트에서 직경이 14.5로 나와 있는데 이건 아마 렌즈 투명까지 포함한 전체 직경을 얘기하는 것 같고요. 제 체감 그래픽 직경은 13.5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13.5가 제 눈에 제일 예쁘게 잘 맞는 그래픽 직경이란 말이죠. 13.5 귀신이에요. 정말 이거 렌즈 그냥 딱 껴보면은 이거 13.5 아니다, 맞다, 그냥 바로 바로 알 수 있어요. 저는 길게 그냥 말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은 그냥 딱 봐도 너무 예쁜 진짜 모든 게 완벽한 14기 존예 렌즈 아닙니까? 아, 영상에서도 말했는데 제가 이거 정말 저만 알고 싶었던 그 비밀 렌즈였거든요. 아, 근데 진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만 알려드립니다. 소근소근. 이게 유일하게 딱 하나 단점이 있거든요. 딱 하나 단점이 배송이 좀 오래 걸린다는 건데 처음에 하나만 시켰을 때는 한 달 반이 걸렸었고요. 두 번째 시켰을 때는 블루 3개, 올리브 3개, 다른 거 렌즈 하나 해서 총 7개를 시켰는데 그때는 약간 이상해서 하게 운이 되게 좋았나 봐요. 그때는 진짜 일주일 만에 왔었거든요. 정말 일주일 만에 온 건 진짜 이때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최근에 세 번째 주문했을 때는 진짜 많이 샀었거든요. 다른 거랑 이렇게 총괄 이렇게 포함해가지고 총 15개를 시켰는데 10일이 걸렸습니다. 알리는 좀 배송 옵션이 되게 다양한 편이고 이게 아마 제가 일정 금액 이상 시키면은 무료 배송에 하나만 시킬 때보다 조금 더 빨리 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말 4월에 알짜배기만 꽉꽉 담은 4월에 톡민수템 영상을 이렇게 찍어봤는데요. 이번 영상은 진짜 알짜배기인 게 제가 5개월 동안 쉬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써왔던 제품들을 사실 담은 거나 마찬가지라 시리즈 첫 영상인 만큼 제가 정말 제품 선정도 진짜 엄선해서 정말 쏙쏙쏙 아주 잘 뽑았습니다. 절 믿고 구매하셔도 정말 후회 없을 제품만 골랐다는 사실. <laughs> 아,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혹시 뭔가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신 점 없으신가요? 그쵸! 바로 스킨케어 제품이 하나도 없었다는 거? 그 얘긴 바로 제가 스킨케어 제품 추천템 영상도 따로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 <laughs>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올라가는 영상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몸도 마음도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안녕!
Ooh, it's cinematic in the way we connected. Girl, you're so familiar, I never expected.